천구백칠십팔 년 그리고 이천십팔 년 사십 년의 역사, 시대를 잇는 가치, 이것이 바로 오직 한 길만을 걸어온 한일전자만의 헤리티지다. 특허받은 강력한 비엘디씨 모터 자체 개발, 국내 생산의 독자 기술 모터로 일본, 미국 특허 획득, 한일전자만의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쌓아온 수많은 특허와 눈부신 수상, 백만 불 수출의 탑 수상, 글로벌 top 브랜드 우수기업 선정, 삼 년 연속 하이서울 브랜드 기업 지정, 산업통상부 장관 표창 수상, 사십여 년의 독자적 기술력과 노하우를 간직한 헤어 전문 기기 브랜드 한일전자. 헤어드라이어부터 스타일러까지 수많은 헤어기기 제품을 탄생. 세계 삼 대 뷰티 박람회는 물론 해외 각국의 뷰티 전시회에 참가, 그 우수한 품질력을 인정받아 전 세계 십삼 개국에 수출, 글로벌 헤어기기 명가로 성장하고 있는 한일전자. 사십 년 오직 한 길만을 걸어온 장인정신, 명가의 길을 걷다. 한일전자.